안녕하세요. 엄마손집밥입니다. 오늘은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부추 장떡을 준비했습니다. 어머니께서 알려주신 비법인데요. 같이 만들어 보세요. 부추 120g 준비했습니다. 부추를 2, 3cm 간격으로 썰어주세요. 부추가 너무 길면은 맛이 없습니다. 깻잎 10장 썰어주세요. 꼭지 떼어주시고요. 반 자르고요. 얇게 썰어주세요. 양파 100g입니다. 얇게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 2개입니다. 반 썰어주세요. 송송 썰어주세요. 씨를 살짝 털어내주세요. 어린아이가 있는 집은 청양고추 안 하셔도 됩니다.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도 안 쓰셔도 됩니다. 취향껏 해주세요. 안 매운 고추도 2개 넣어주세요. 반 썰어주세요. 송송 썰어주세요. 고추 씨를 빼주세요. 홍고추 1개입니다. 반 썰어주세요. 송송 썰어주세요. 홍고추도 없으시면 안 쓰셔도 됩니다. 집에 있는 거 활용하세요. 씨를 빼주세요. 이번에는 밀가루를 개어 보겠습니다. 밀가루 400ml 넣어주세요. 물 400ml 넣어주세요. 개어 보겠습니다. 잘 저어주세요. 이번에는 고추장 2스푼 넣어주세요. 된장도 반 스푼 넣어주세요. 된장이 들어가면 감칠맛이 확 살아나요. 고추장과 된장을 미리 잘 풀어두면 더 반죽이 쉽습니다. 참치액 1스푼 넣어주세요. 없으시면 멸치 액젓이나 까나리 액젓 써도 됩니다. 반죽을 한 방향으로 저어주세요. 글루텐이 생겨서 쫄깃해집니다. 반죽의 농도가 되게 중요해요. 되직하게 되어야 됩니다. 반죽이 되게 잘 된 것 같아요. 너무 묽어도 안 되고 너무 딱딱해도 맛이 없는데 요 정도 양으로 하시면 됩니다. 썰어 놓은 부추와 깻잎 넣어주세요. 부추와 반죽과 잘 어우러지도록 골고루 섞어주세요. 썰어 놓은 고추도 넣어주세요. 양파도 넣어주세요. 잘 저어주세요. 모두 섞어주세요. 야채가 골고루 분포될 수 있도록 밑에서부터 잘 끓어서 섞어주시면 됩니다. 팬에 식용유 2스푼 정도 넣어주세요. 넉넉하게 넣어주세요. 불을 켜주세요. 불은 중불로 유지해주세요.
가장자리부터 노릇해지기 시작합니다. 3, 4분 정도 기다려주세요. 가장자리가 바삭하게 올라올 때 뒤집어주는 것이 좋습니다. 불은 중불로 유지해주세요. 얇게 해주세요. 이렇게 꼭꼭 눌러주시면 됩니다. 기름을 한 스푼 넣어주세요. 겉이 노랗게 되어질 때 뒤집어 주세요. 불은 중간불로 유지해 주세요. 이렇게 살살 눌러주셔서 얇게 펴주세요. 그래야 쫀득쫀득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익습니다. 뒤집어 주세요. 눌러주세요. 고추장이 들어가서 잘 탈 수 있으니까 약한 불로 해주셔야 됩니다. 오늘은 고추장떡 해봤습니다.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해서 정말 맛있어 보이죠? 집에서 쉽게 만들어 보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